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육군 창작 뮤지컬 블루헬멧 메이사의 노래에서 라만 샤디 역할을 맡은 상병 박찬열입니다. 오늘 공연이 재밌으셨다면 함성 대신 뜨거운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저희 공연을 보러 와주신 여러분들께 저희가 특별히 이벤트로 럭키 드로우 이벤트를 준비를 했는데요. 총 8분의 관객분들께 저희 폴라로이드 사진과 저희 공연 블루헬멧 메이사의 노래 VIP석 초대권을 드리겠습니다. 당첨자분들은 공연이 끝난 후 MD 부스에서 수령을 받으시면 됩니다. 자, 이정혁 역의 이승준 일병 먼저 두 장 뽑아보겠습니까?
네, 이승준.
화이팅! 할 수 있어.
우린 할 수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자, 무릎 차기 1층 C구역.
뽑았습니다. 1층 C구역. C구역 어디입니까?
C구역.
저기입니까? 네. 11열.
11열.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5번.
예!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다음은 2층.
2층
2층 A구역.
A구역.
1열.
1열.
13번.
네, 감사합니다. 예. 자, 다음 우리 윤선호 역의 김효진 일병 준비됐나?
일병 김효진 준비됐습니다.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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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고맙습니다. 자, 1층 A구역.
1층
A구역.
A구역.
A구역 1열 4번.
1열 4번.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다음은 1층 C구역.
1층 C구역 5열 와.
5열 5번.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다음은 연준성 역의 일병 장기영.
왜 웃으시는지 여쭤봐도 되겠습니까?
준비됐나?
전 항상 늘 준비되어 있습니다.
준비됐어. 전방향에 힘찬 함성 3초간 발사! 이렇게 재밌는데 어떻게 안 해? 자, 두 장 뽑아주십시오.
네, 두 장 뽑겠습니다.
두구두구두구두구.
아, 얼굴이 빨개졌습니다.
하나도 안 빨갑니다.
자, 네, 두 장 뽑았습니다.
네.
와, 1층 B구역
와. 1층 B구역
B구역
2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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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1번.
와.
11번 축하드립니다. 와. 네, 그리고 1층 A구역
1층 A구역
4열
4열
그리고 6번.
와.
축하드립니다.
자, 다음은 마지막으로 제가 추첨을 하기 전에 우리 파드 역할의 주한이 한번 뽑아볼까요?
아하.
야.
뽑았습니다.
아, 뽑았습니다. 오.
1층 OP구요.
1층 OP구요.
2열 4번.
아, 2열 4번. 축하드립니다. 잘했어요. 자, 그럼 마지막으로 제가 한장 뽑아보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들어주시겠습니까? 감사합니다.
자, 1층 B구역 4열
1층 B구역 4열
14번.
14번.
자, 축하드립니다. 네, 당첨자분들께 정말 진심으로 축하드린다는 말씀과 오늘 공연을 바로 보러 와주신 여러분들께 감사 인사를 끝으로 저희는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